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보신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연출한 엄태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는 소리 들었는데 재미도 재미지만 여기 계신 배우분들의 명 연기를 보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을 보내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더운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이크를 배우분들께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민대표 이병헌입니다. 이렇게 또 대구에 오니까 대구의 영화 팬분들과 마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정말 날씨가 더운데 사실 극장까지 발걸음을 하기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은데 저희 영화에 대한 관심으로 이렇게 와주셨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또 여러분들한테 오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화로 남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가는 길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파트는 누구의 것이죠?
주민의것!
그렇습니다. 주민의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영화와 함께함으로써 함께 황궁 아파트의 주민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영화는 9일에 정식 개봉이에요. 그래서 개봉 전에 이렇게 관객분들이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이렇게 오셨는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관람평과 리뷰가 앞으로 개봉 후에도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은 주변 분들에게도 좋은 평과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혹한의 추위가 배경이었잖아요. 근데 혹한의 더위 때 촬영을 한 작품이어서 저희가 8월까지 이렇게 찍었었으니까 정말 땀과 열정이 가득한 작품이니까 그만큼 또 애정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평으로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발걸음 감사드리고요. 더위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구에 와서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 뵙고 인사를 드릴